안녕하세요. 레드앤블루입니다. 2021년 6월 2주차 국내 선물옵션 장세를 분석하겠습니다. 6월 7일부터 6월 10일까지 있었던 국내 선물옵션 장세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분석에 앞서 선물옵션 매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자, 주제를 무엇을 매매할 것인가로 정했는데요. 저희가 국내 선물옵션에서 할 수 있는 거래는 선물이 할 수 있고 또 미니 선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이 있고 미니 옵션이 있습니다. 큰 차이는 이 선물은 800에서 900만원 증거금이 있으면 기본 증거금이 1000만원이기 때문에 한 계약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미니 선물은 아마 3개인가 4개를 할 수 있습니다. 자, 큰 차이는 뭐냐? 자, 내가 어떤 기준이 왔을 때 한 번 들어갈 수 있는데 이거는 3번이나 4번 나눠서 들어갈 수 있고 금액이 작습니다. 진입할 때 한 개를 배팅하는 것보다는 나눠서, 자, 한 개를 들어가서 실패하면 빼고 한 개를 들어가서 뺄 수가 있는데 이제 손절 금액이 적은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처음 입문하신 분들은 미니 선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옵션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옵션 한 계약은 2,500원입니다. 자, 미니 옵션 한 계약은 이제 500원입니다. 가격이 이제 5배 정도 차이가 나죠. 똑같습니다. 내가 진입을 했을 때 한 틱의 손절 가격이 2,500원인데 처음 입문하신 분들은 2,500원 또 계약수 옵션 한 두 계약은 괜찮습니다만 세네 계약 한다고 하면 상당히 큰 금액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니 옵션으로 하시는 게 좀 더 안정적인 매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나중에 익숙해지시고 좀 여유자금이 많으시면은 계약수를 올려도 되고 선물이나 옵션을 해도 되겠지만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은 미니 선물이나 미니 옵션으로 충분히 숙지한 다음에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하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지난주는 옵션 6월물, 선물 6월물의 옵션 만기일이었습니다. 자, 만기일날 가격은 429.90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가는 428.35에 시작했습니다. 자, 428이니까 427과 430 사이 여기 시작했죠. 그래서 430에 가서 거의 시작한 다음 요렇게 430에서 끝났습니다. 약간 올라갔다가 이렇게 하다가 뭐 가격이 멈췄는데, 결국 저희가 올 1월 달부터 봐왔던 이제 가격 상단, 행사가격 상단 구름대 430이 상당히 큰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430 근처에서 하니까 요 430의 선물과 콜과 풋의 가격이 0.36, 0.354 정도 했죠. 다 죽었습니다. 가치가 사라진 거죠. 자, 그리고 427은 430 왔기 때문에 요 한마디는 2.5죠. 2.5. 실제 옵션의 한 계약의 가치가 옵션 만기일에는 선물 가치와 같아집니다. 432.50이 430하고 2.5의 차이 나죠. 그러니까 2.5, 2.46. 자, 나머지는 다 죽었습니다. 다 죽었고 여기도 다 죽었죠. 자, 시작은 자 432.49로 했지만 0.36로 갔고 0.8로 시작했지만 0.35대로 갔습니다. 자, 옵션 만기 때는 내재 가치만 삼고 프리미엄이 다 죽기 때문에 다 죽는다는 걸 이해하고 매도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선물 6월물 마감 그래프입니다. 선물 6월물은 3월 12일 날 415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430에서 마감했으니까 한 15포인트 정도 수익을 창출했네요. 3개월 동안 12포인트 계속 홀딩했다고 하면 10포인트니까 그렇게 큰 건 아니죠. 이 뭐 안에서도 뭐 20포인트, 30포인트 이상씩 움직였으니까. 자, 결과적으로는 6월 옵션은 430에서 마감을 했다. 예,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넘어가겠습니다. 자, 6월 선물 6월물을 가지고 자, 목요일 날 보시면은 요 6월 10일, 자, 시가는 428.50 아래에서 시작했네요. 여기 시가에서 반등 줘서 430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내만여의 날이었습니다만 큰 가격의 움직임은 아니었습니다. 상당히 보수적인 움직임이었고 가격이 뭐 한마디는 상당히, 그리고 방향이 한 방향으로만 갔죠. 상당히 매매하기는 쉬웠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옵션 6월물. 자, 보시면 430, 요거 설명드렸죠. 429.90 했기 때문에 이 가격들은 다 죽고, 여기 다 죽고, 자, 보시면은 자, 처음에 시작한 게 417입니다. 옵션 6월물은 417, 7점대로 했죠. 12.5가 됐고, 이건 제로가 됐고, 보시면은 요 기준으로 요 가격들은 다 제로로 수렴했죠. 0으로 죽었죠. 이 가격이 다 죽은 겁니다. 여기 요거입니다. 요거도 마찬가지고 다 여기로 다 죽은 겁니다. 자, 등가 내 가격만 다 살아있죠. 이렇게 요 가격만 내재 가치만 살아있고 다 죽습니다. 옵션은 프리미엄을 매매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치실 줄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옵션의 가격과 선물 옵션의 가치, 행사 가격의 의미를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선물 9월물이 시작했습니다. 선물 9월물. 선물 9월물은 시가가 430 위에서 시작했네요. 자, 그러면 선물 9월물은 자, 기준 시작가가 430이다. 430. 자, 장 초반에 빵 떴다가 432.50 맞고 다시 떨어졌다가 다시 시가에 맞고 430 왔네요. 자, 일단 시작은 430이다. 이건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선물 9월물의 시작은 430 행사가격 430마디다. 자, 선물 9월물이 보시면 6월물처럼 이제 3월 달부터 이렇게 거래가 좀 일어나죠. 이전에는 거래가 잘 없다가 정상적으로 이제 거래가 쭉 되다가 이제 9월물이 6월물이 죽고 이제 9월물이 이제 본물이 됐으니까 이 가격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현재 432.05에서 마감했습니다. 자, 9월물이 시작하면서 432.05에서 마감했습니다. 432.50, 자, 현재 432.50 마디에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전체적으로 이제 상단에 위치해 있죠. 이 돌파하지 못하고 내려가면은 또 보시는 415 요 라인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자, 옵션 7월물 마감 시세입니다. 7월물 430으로 시작했죠. 시가 6. 콜 6.63, 6.48, 저가 5.17, 고가 6.62, 6.48 저가. 장 시작하자마자 430 위에서 시작했는데, 자, 가격으로는 이제 6.48 하고 6.48, 자, 그리고 6.62. 자, 그럼 만났죠. 만났다 헤어진 겁니다. 근데 가격이 위로 올라갔죠. 가격은 한 6.5대에서 만나서 이렇게 헤어졌는데, 지금까지 이제 <clears throat> 7월물입니다만 4, 5, 6 물과 다르게 자, 이제 교차마디의 프리미엄 가격이 6.5입니다. 6.5 많이 낮았어요. 보통 7에서 8, 9였는데 6가 낮았다는 것은 점차 이게 변동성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가격이 어떤 여기 안쪽에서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프리미엄이 많이 죽어서 시작했습니다. 6.5면 보통 한 7, 8 정도 시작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 시장은 참 변동성이 적다. 어떤 가격 안에서만 움직이고 큰 시세를 지금 안 주고 있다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432.50에서 마감했죠. 자, 그럼 일단 432.50 요 기준마디에서 했다. 그리고 기억할 것은 옵션 교차마디가 6.55 정도 된다. 이걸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6월 14일주 월요일 대응 전략은, 자, 일단은 금요일 주간 선물이 432.0에서 마감했습니다. 금요일 야간 선물 종가가 431.70입니다. 큰 값은 아닙니다만 한 35 정도 빠졌네요. 자, 그러면 월요일날 만약에 갭이 하락하기 시작한다면 430 기준 마디를 지지하고 올라가는지 아니면 붕괴하고 내려가는지 상당히 중요합니다. 앞으로 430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전체적으로 가격이 상단이고 또한 한국은행에서 저희 나라 기준금리를 이제 올리겠다고 넌지시 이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자, 1분기, 2분기, 3분기 때부터 금리가 올라온다면 주식시장이 전반적으로 좋지 않습니다. 9월물이니까 9월에 9월 선물 9월물이 마감하니까 430 중요하죠. 430을 붕괴하면은 가격은 쭉 빠질 수 있다는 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간단하게 이제 430 제일 중요합니다. 430. 딴 건 430 위에서 움직여서 올라가면은 432.50을 잡으면은 야, 이건 아직 상승할 힘이 좀 남아있다. 그렇지 않고 빠진다고 하면 야, 내려가는 걸 좀 포지션을 두고 대응을 하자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레드앤블루였습니다. 성공 투자하십시오. 감사합니다.